안녕하세요. 여주댁 인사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 요즘에 영 목소리가 계속 안 좋아서 많이 좋아진 건데도 영 목소리가 이래요. 세상에 이 아이가 저는 황천길 가는 아이인 줄 알았어요. 어찌나 아무래도 에오님과는 그래도 적당히 물을 줬어야 되는데 석 달을 물을 못 줬잖아요. 그랬더니 얘가 너무 힘들었나 봐요. 이 아이가 할로윈 철화인데 대품이거든요. 그러니까 완전히 다 죽어가길래 도저히 안 되겠어서 이틀간 저면을 했더니 세상에 이렇게 빵떡이처럼 촉 완전 녹빛으로 다 변해버렸어요. 이틀 <laughs> 저면에. 다행히 살아있다는 걸 감사히 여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예뻐졌습니다. 여기 하엽 정리하는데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. 지금 여기 연두 색깔 요런, 요런 빛깔 보이죠? 이게 다 하엽이 가득했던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이걸 다 띄워주고 오늘 이 아이를 한번 찍어봤습니다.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이 라온님이 선물해준 이 부여분에 있던 이 아이가 티아라예요. 제가 한번 뽑아봐야겠다고 그랬잖아요. 세상에 엄청나게 지금 잘라냈습니다. 삼분의 일만 해줬어요. 여기 보이세요? 이렇게. <laughs> 세상에 줄기가 얘가 썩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자르다 자르다 파다 파다 보니까 이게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대로는 보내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그냥 적심을 했습니다. 근데 이 아이는 여기서는 뭐가 나올지는 혹시나 몰라서 이제 아니면 잎꽂이로 해볼까, 그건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일단 응급조치를 했습니다. 아, 그 큰 아이를 세상에. 이거 라온님이 그때 분갈이를 하면서 뭐가 상태가 안 좋았었나 봐요. 그걸 몰랐었는지. 그래서 오늘 이 아이를 적심을 해서 응급조치를 했습니다. 아주 건강하게 뿌리 새로 내려주길 너무너무 간절히 바라고 있어요. 그리고 오늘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오늘도 또 폭풍 분갈이를 했습니다. 이 아이는 마린이에요. 제가 왜 입장 변이하고 이렇게 분지하는 아이를 보면 환장을 하는데 이 아띠아 실방에서 이 아이를 보고 또 제가 그냥 서슴없이 또 제가 품었답니다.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. 지금 이십사 센티미터 풀분에 이 아이를 식재해줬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마리아금입니다. 마리아금 이 아이도 오늘 다 분갈이 해준 아이예요. 아주 살만 났다고 분갈이 중입니다. 이 아이는 레디쉬입니다. 이 아이도 너무너무 이쁘죠? 이 빛깔이 어떻게 이런 빛감을 나죠? 이제 여기 오게티가 이 손톱 하나지만 여기랑 저 끝에 두 개가 오게티입니다. 그래서 생각을 했어요. 여기를 싹둑 잘라버릴까 하다가 너무 잔인한 것 같아서 조금 더 일단 지켜보기로 했어요.
그리고 요 스칼렛 퀸도, 아, 이것도 선물 받은 아이인데, 아, 이 아이는 제가 선물 받아서 그때 언박싱하고 그대로 뒀던 아이인데 휴지를 풀어보니까 깍지벌레가 너무 많은 거예요. 오늘 깍지벌레 다 알콜로 뿌려서, 저는 이제 분갈이 하다가 뿌리에 깍지벌레가 있으면 그 자리에서 그냥 처음에는 그 자리에서 알콜로 뿌려주고 이제 한 이틀 말렸다 심었는데, 요즘엔 그냥 곧장 식재해줘요. 왜냐하면 알콜로 뿌리자마자 일, 이 분이면 웬만한 깍지가 다 죽거든요. 그래서 그냥 뿌려주고 곧장 식재해줬어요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아이들 분갈이 해주고 오늘 하루를 보냈답니다. 아, 여기 또 있어요. 여기 슈퍼클론. 이 아이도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슈퍼클론을 그닥 좋아하질 않아요. 왜냐하면 너무 흔하고 너무 많으니까. 초창기 때 제가 워낙 슈퍼클론을 많이 품어가지고 제가 슈퍼클론이 한 거의 열댓 개가 넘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같은 한 몸에서 나와도 얼굴이 다 다르, 다르듯이 똑같은 슈퍼클론이라도 너무 똑같은 얼굴이 이제 아니니까 그거에 매력을 느껴서 처음에는 너무 열심히 품었는데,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많아지니까 실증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슈퍼클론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, 아, 이 아이 마린은 볼수록 진짜 매력적입니다. 저는 이렇게 검붉은 라인을 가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맑은 아이들을 보면 요즘에 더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다육이는 이상하게 오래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비슷한 것 같죠? 그러니까 새로운 내가 이제 취향이 조금씩 바뀌더라고요. 저는 이제 근데 아직까지 제가 바뀌지 않는 게 유일하게 멀로 사랑인 것 같아요. 멀로는 아무리 봐도 아이시그린과 멀로는 질리지가 않는 것 같아요. 이 아도니스도 여기다 분갈이해 놓으니 너무 예쁩니다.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마디바 꼬물이 정말 많이 컸어요. 어머, 요즘에 막 폭풍 성장세를 보이는데 얘를 자세히 보니 육두입니다. 너무 기대돼요. 얘에서 떨어진 입장인데 얘는 왜 이렇게 몰골이 흉물스러운데 요 아이는 너무너무 예쁩니다. 지금 성장세도 좋고요. 이렇게 꼬물이들이 잎이 떨어진 걸 그 옆에다 이렇게 둔 아이들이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. 정말 신기하죠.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키우면서도 왜 꼬물이만 보면 제가 정신을 못 차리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 길바도 이걸 지금 분갈이를 해주고 싶은데 엄두가 안 납니다. 이 아이를 분갈이를 해줘야 하는데.
이 아이는 장미애본이죠. 장미애본이 자구 떨어진 아이. 이 아이도 택배로 보내줘야 되는데 언제쯤 보내게 될까요? 택배 포장을 한다는 자체가 전 엄두가 안 납니다. 받으러 오는 사람이 가지러 와야 되는 거 아닐까요? <laughs> 아, 오늘도 이렇게 여주댁은 예쁜 아이들과 함께해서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. 아, 저는 제 가젤이 너무너무 자랑스럽고 예쁜데 이 가젤이 요즘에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저는 이 가젤을 품은 지가 좀 꽤 오래됐는데 그때도 이게 가격이 착하지는 않았었거든요. 정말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? 어떻게 목도리를 이렇게 환상적으로 달 수가 있죠? 정말 대박입니다. 완벽한 얼굴이에요. 너무너무 예쁜 얼굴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여주댁은 예쁜 아이들 분갈이하면서 하루를 보냈답니다. 모두 모두 매일매일 날마다 행복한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